자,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하고 엑셀 내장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내장함수를 알아볼 텐데 여러분들이 기존에 어, 피벗 테이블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지금 진행을 하셨는데 합계나 개수나 평균을 내는 걸 간단하게 할 수 있다는 걸 보셨어요. 자, 그러면 피벗 테이블로 되지 않는 그런 내용들은 어차피 함수를 통해서 산출하거나 만드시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에 꼭 아셔야 될 기초 필수 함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열어 두시고요. 자, 밑에 보면 자, if라는 시트부터 라지라는 시트까지 각각의 함수에 관련된 시트들이 나타나 있는데, 자, if라는 수식은 여러분들이 엑셀 쓰시면서 아마 어, 수식 부분 중에 거의 뭐 제일 많이 sum 함수와 더불어서 제일 많이 쓰는 함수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if라는 시트는 자, 이 열에 이사 셀부터 이 십 번 셀 사이에 판단이라는 부분에 뭐를 나타낼 거냐면 판매 대비율이 백 퍼센트가 넘는다라고 하면 초과 달성이라고 표시하고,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그냥 공백으로 표시해라. 자, 설정이 지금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게 표시를 하고 싶으실 때는 자, if라는 수식은요. 자, if 가로 열고 처음에 조건, 자, 컨디션, 자, 그리고 컨디션이 참이었을 때, 그리고 컨디션이 조건이 거짓이었을 때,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자, if라는 수식을 이 내용을 이, 어, 함수의 그 사용법을 잠깐 머릿속으로 기억을 하시고요. 진행을 한번 해보시면, 자, 이사 셀 선택하신 다음에 자, 거기에 if 만약에 자, 밑에 보면 logical test, 자, 조건절 입력하라고 나오죠. 자, 왼쪽 화살표 한번 눌러서 자, 디포 셀이 백 퍼센트 이상이라면 콤마. 자, 첫 번째 제가 지금 입력한 이 내용이 이 내용이 지금 조건이라는 거야. 이 내용이 조건이 되는 거고, 자, 콤마까지 넣었죠. 자, 디포 셀이 디포 셀 값이 백 퍼센트보다 크거나 같다면 밑에 내용 보시면 value if true, value if false 이렇게 나오죠. 만약에 이 값이 참이라면 어떻게 나타낼 건지를 정해 주시고, 콤마 아니면 거짓이었을 때는 어떻게 표현해라 이렇게 적어 주시는 게 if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if 디포 셀이 백 퍼센트 크다라고, 백 퍼센트보다 크다라고 하면 초과 달성, 그리고 콤마, 만약에 그러면 백 퍼센트 미만이라면 자, 그냥 quotation mark 두 개 찍어서 공백으로 표시해라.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이미 말씀드렸지만 마지막에, 마지막에 괄호 닫고만 남았을 때는 굳이 괄호 닫고 안 하셔도 된다고 했어요. 뭐 이렇게 괄호 닫고 하셔도 되지만 굳이 안 하, 괄호만 닫는 것만 남았을 때는 그냥 두신 다음에 엔터 치셔도 정상적으로 수식이 입력되고요. 그 내용 드래그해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판매 대비율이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부분만 이렇게 초과 달성으로 나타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if문은, if 수식은 여러분들이 어, 너무나도 많이 활용하시고, 어, 좀 잘 활용하시지만 좀 잘 기억하시고 나중에 if문을 이용해서 뭐 다른 그 V LOOK UP 수식에서도 좀 활용하는 방법들이 몇 가지 있으니까 좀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 시트에 아이엔티라는 시트를 한번 가보시면요. 자, 지금 보시면 자, 어떤 내역서를 작성하고 있는데, 자, 품명 규격이, 품명 규격, 각각의 품명 규격에 따라서 단가가 소수점 이하 단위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그냥 금액을 곱할 때 디포 셀 곱하기 디포 셀 곱하기 이포 셀 이런 식으로 곱하게 되면, 자, 뒤에 지금 여기는 열 개를 곱했으니까 소수점이 나타나지 않았지만, 자, 이런 것 같은 경우 이렇게 소수점이 나타나게 되죠. 소수점이. 자, 그러면 소수점이 나타난 다음에 밑에 합계를 제가 구했어요. 자, sum 함수 통해서 에프 포부터 에프 팔까지 합계를 이렇게 구해둡니다. 그러면 사천이백십삼 점 칠사라고 나오는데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홈탭에서 표시 형식을 예를 들어서 쉼표를 클릭하게 되면 사천이백십삼 점 칠사는 쉼표 클릭, 어, 쉼표 스타일 클릭하게 되면 사천이백십사로 바뀌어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조금 전에, 자, 되돌리기 해서 조금 전에 뒤에 영 점 칠사하고 사천이백십사로 표현되면 영 점 이육이라는 값, 이런 값들이 자꾸 누적되게 되면 나중에 여러분들 어떤 일이 생기냐면 앞에 내역서 앞에, 어, 산, 아, 내역서 앞에 원가계산서 같은 거 작성하실 때 이런 내용들이 조금 조금씩 누적되다 보면 마지막에 일이나 이만큼 표현이, 그 값이 차이가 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럴 때는, 아, 나는 원 단위를 전부 절사하고 여기 표시를 하겠다. 그럴 때는 자, 금액 부분을 수식을 디포 셀 곱하기 이포 셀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내용을 아이엔티 함수로, 자, 아이엔티 함수로 이렇게 씌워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엔터 치시고 난 다음에 그 내용을 드래그 하시면 위에 있는 내용들이 보시면 전부 소수점 이하는 절사돼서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사천이백십, 어, 아까 사천이백십이가 좀 더, 그거보다 좀 더 컸었죠? 뒤에 있는 그 소수점들이 다 절사돼서 이렇게 나타나고, 자, 이 내용은 제가 쉼표 스타일로 클릭한 다음에, 자, 이 내용 전체 다 쉼표 스타일로 클릭해 볼게요. 클릭한 다음에 제가 소수점을, 소수점을 좀 키워봐도, 자, 이렇게 보면 소수점 이하의 내용들은 전부 아이엔티 함수를 썼기 때문에 잘려 나갔다. 자, 그래서 내역서 쓰실 때 사실 아이엔티 함수를 많이 쓰게 되죠. 자, 그 다음 시트에 라운드라는 시트 보시면은요. 자, 어떤 거 만들 거냐면, 자, 어떠어떠한 품목의 내용들을, 어떠어떠한 품목의 내용들을 전국적으로 시장 가격을 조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 그 시장 조사 가격의 평균을 하나 만들어 둘 거고요. 그 평균을 십 원 단위로 반올림해서 표현하고 싶대요. 원 단위까지 나타날 거니까. 그래서 십 원 단위로 여기 반올림 할 거고, 오른쪽은, 어, 원 단위, 그 십 원 단위로 반올림한 금액을 구매 수량하고 곱해서 원 단위를 절상하거나 절사, 절사하는 방법. 자, 모두 지금 보시면 그 average를 제외하고는 모두 라운드 계열의 함수예요. 자, 라운드 계열의 함수는, 자, 라운드 계열의 함수는요. 자, 제가 라운드 계열의 함수를 말씀드릴 때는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앞에 있는 리을만 기억해라. 자, 왜 리을이 중요하냐면 라운드 계열의 함수는, 자, 라운드, 자, 어떤, 어떤 값, 그리고 두 번째 옵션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이 옵션은, 옵션은 어디 어디에서가 아니고 어디 어디로다. 그래서 라운드다. 라운드의 리을을 기억해라. 어디 어디로 반올림이에요. 어디 어디에서 반올림이 아니고 어디 어디로 반올림이다. 그래서 그 내용은 두 번째 옵션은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영, 일, 이, 삼. 자, 계속 이어질 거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계속 나가겠죠. 그래서 여-, 두 번째 옵션이 영으로 표현이 된다면 첫 번째 지정된 값이나 수식을, 자, 단단위로 반올림, 단단위에서가 아니고요. 반다, 단단위로 반올림 하라는 거예요. 단단위로 반올림. 그리고 양수 쪽으로 가게 되면, 양수 쪽으로 가게 되면 얘는 전부 소수점입니다. 얘는 소수점 첫째 자리로 반올림, 얘는 소수점 둘째 자리로 반올림. 자, 그러면 이번에 음수 쪽으로 두 번째 인수가 지정이 되게 되면 얘는 십 원 단위로 반올림, 마이너스 이는 백 원 단위로 반올림, 이렇게 하나씩 단위가 올라가게 되죠.
자, 그래서 라운드 계열의 함수를 쓰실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강조하는 거 리을을 잘 기억해야 된다. 어디 어디로 반올림이다. 자, 그러면 작성을 해보면은요. 자, 평균은 자, average 함수 이용해서 자, 함수 입력하실 때도 자, 다시요. 자, average 함수 다 타이핑하기 귀찮아요. A, V 눌렀더니만 자, 에이브이로 시작하는 모든 함수들이 밑에 나열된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 중에 나는 average를 쓸 거니까 average 함수를 빨리 입력하는 방법은 지금 두 번째, 첫 번째 아니고 두 번째 average 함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함수가. 자, 그러면 아래쪽으로 화살표 한번 누르시면 자, average 함수 위에 파랗게 반전되는 거 보이시죠? 그 상태에서 탭키를 누르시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average 가로 열고까지가 자동으로 이렇게 채워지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난 서울부터 광주까지 데이터 드래그해서 이 내용을 평균을 구하, 산출하겠다. 자, 선택하신 다음에 엔터 누르게 되면 삼천육백삼십일 원이 평균이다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요. 자, 제이포 셀에 평균 값을 난 십 원 단위로 반올림 하겠다. 십 원 단위로 반올림이에요. 그러니까 자, 라운드 반올림은 라운드. 자, 첫 번째 밑에 인수 보시면 첫 번째 넘버라고 되어 있어요. 어떤 숫자를 반올림 할 거냐? 자, 왼쪽 화살표 한번 눌러서 아이 포 셀을 반올림 하겠다. 콤마. 자, 두 번째 인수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을 주게 되면 단단히, 자, 마이너스 상태로 주게 되면 하나씩 올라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주면 십 원 단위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입력하신 다음에 엔터 누르게 되면 자, 끝자리 일 원은 일 원이니까 반올림이 되지 않고 삼천육백삼십 원으로 반올림이 됐어요. 자, 그래서 구매 수량 이백구십오 개 곱해서 금액은 일공칠칠일사공, 아, 백칠만 천백사십오 원 이렇게 나타나게 됐고요. 자, 이 금액을 원 단위로 절상을 하겠다. 자, 라운드 계열의 함수는 두 번째 인수가 round up이나 round down이나 round나 모두 똑같이 씁니다. 그래서 자, 만 단위로 절상이라고 했으니까 round up을 쓰시면 되고요. Round up. 자, 어디? 자, 엘포 셀에 있는 금액을 콤마 만 단위로, 만 단위라고 했으니까 자, 십 단위는 마이너스 일, 백 단위는 마이너스 이, 천 단위 마이너스 삼, 만 단위 마이너스 사 되겠죠? 마이너스 사 누르신 다음에 엔터 누르게 되면 만 단위로 절상을 하라고 했으니까 지금 천 단위가 일자인데도, 일자인데도 만 단위로 절상을 하라고 했기 때문에 백팔만 원으로 만들어진 거고요.
반면에 만 단위로 절사를 하게 되면, 자, 절사는 round down이죠. Round down 엘포 셀을 콤마 만 단위니까 마이너스 사 입력하신 다음에 엔터 눌러보시면, 자, 이렇게 백칠만 원으로 나타나는 거를 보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나머지 내용은 드래그해서 채우고요. 이 내용도 드래그해서 채우게 되면, 자, 지금 보시면, 자, 백오십삼만, 백오십삼만 이천팔백이십팔 원인데 얘는, 어, 천백 단위가, 아, 천 단위가 인데도 절사랑, 절상을 하라고 했으니까 백오십사만 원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이번 예제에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거는 라운드 계열의 함수는 리을자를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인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쪽으로 가면 갈수록 그 십, 십, 백, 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고, 플러스 쪽으로 가게 되면 소수점 쪽으로 첫 번째, 두 번째 자리, 그렇게 리을 잘 기억하라고 했으니까 그렇게 어디 어디로 반올림이다. 어디 어디에서가 아니에요. 어디 어디로입니다. 자, 다음 시트 가보시면요. min이라는 시트. 자, 개인별로 국어부터 화학 실험까지의 총점이 이렇게 산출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나는 개인별 최저 점수를 구하고 싶다. 자, 그러면 minimum, min 함수 이용해 가지고, 자, 국어부터 화학 실험까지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죠. 엔터 치시게 되면 그 중에 최저 점수는 육십일 점이다 이렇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택 범위에 가장 적은 값을 나타내는 게 min 함수다. 자, 이런, 이 함수는 여러분들이 언제 많이 쓰시냐면은요, 어, 단가 산출서 같은 거 작성하실 때, 자, 예를 들어서, 자, 옆에 잠깐 보여드리면은요, 자, 품명이, 자, 품명 규격, 단위, 어, 물가자료, 아유, 자, 페이지, 여기는 뭐 유통물가, 페이지, 자, 그리고 여기는, 어, 뭐 두 개만 일단 해볼게요. 자, A라는 품명이, A라는 품명 규격비가, 자, 단위는 개고, 물가 자료에 예를 들어서 이백오십삼 원으로 표시가 돼 있고, 페이지는 백칠십사 페이지에 표시가 돼 있다. 자, 유통물가에서는 이백칠십사 원이고 페이지는 백오십오 페이지다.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최저 단가를 구하는 그 단가 산출서를 작성하실 때 최저 단가를 구하게 되면, 자, 여기서 min 함수 이용해서 자, 가로 열고 물가 자료에는 여기 페이지는 적용되면 안 되겠죠. 물가 자료, 자, 이백오십삼 원 콤마 유통물가 이백칠십사 원 선택하신 다음에 엔터 누르게 되면 그 두 개 중에 이백오십삼 원과 이백칠십사 원 중에 최저 단가인 이백오십삼 원을 이렇게 구해준다. 자, 그래서 그 min함수는 이렇게 떨어져 있는 범위를 콤마 형태로 구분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 시트에 스몰이라는 시트를 가보시면, 자, 이전하고 같은 데이터인데 이번에는 최저 점수가 아니고 두 번째 최저 점수래요. 가장 적은 점수 말고 두 번째로 적은 점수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럴 때는 스몰 함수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스몰 함수 했더니 밑에 보면, 자, 배열 그리고 K값 이렇게 나오죠. 어떻게 적용하시면 되냐면, 자, 국어부터 화학 실험까지 전체 범위에서 콤마 몇 번째 적은 점수다? 두 번째 적은 점수다. 그래서 이자 적어주신 다음에 엔터 눌러보시면, 자, 육십삼 점이 두 번째로 적은 점수다. 이렇게 산출을 하실 수가 있죠. 자, max 함수나 라지 함수는 min이나 스몰 함수하고 딱 역으로 반대되는 함수인데, 자, 이번에는 최고 점수를 구하는 수식입니다. 자, max 하셔가지고 범위 선택하신 다음에 엔터 누르시면 그 중에 최고 점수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겠죠. 자, 라, 마지막 시트에 라지 함수 역시 스몰 함수하고 거의 뭐 같이 쓰입니다. 자, 그래서 라지 가로 열고 이 범위에서 콤마 몇 번째 큰 값이냐, 세 번째 큰 값이다. 자, 이렇게 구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라지 함수를 통해서 몇 번째 크고 스몰 함수를 통해서 몇 번째 작은 값 이런 걸 구하셨는데, 예를 들어 데이터가 이런 게 들어있다고 가정합니다. 자, 데이터가 자, 이런 데이터가 들어있는데 이 중에 가장 큰 값 세 개만 골라서 합계를 내라 그러면, 자, 라지, 지금 라지, 라지 함수 배우셨으니까 이 범위에서 콤마 제일 큰 값 일 더하기 라지 이 범위에서 콤마 두 번째 큰 값 더하기 라지 이 범위에서 콤마 세 번째 큰 값. 자, 이렇게 해서 이백이십구라는 숫자를 산출을 하실 수도 있지만, 자, 지금 보시면 수식을 보시면 라지 엔 포부터 엔 십오 번까지 여기도 한번, 자, 여기도 한번, 여기도 한번, 세 번 계속 공통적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만 바뀌었냐면 일, 이, 삼 이렇게 제일 큰 숫자부터 두 번째, 세 번째 이 내용만 계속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sum함수가 삼 차원 참조를 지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쓰셔도 가능합니다. sum함수 이용하셔가지고 자, 라지 가로 열고 이 범위에서 콤마 배열상수로 첫 번째 큰 값, 두 번째 큰 값, 세 번째 큰 값을 합산해라. 자, 이렇게 하셔도 똑같은 결과를 만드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아까 우리 지금 배열상수 배우진 않았지만 지금 배열상수는 지금 뒤에 내용 보시면은요, 이렇게 브레이스 형태로 열리고 닫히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배열상수는 sum함수가 삼 차원 참조를 지원하기 때문에 삼 차원 참조를 지원하는 함수 내부에서 사용되어지면 이 배열상수는 순환 요소처럼 이렇게도 사용할 수가 있다. 예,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